여러분, 휴대용 유모차 7살까지 탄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저는 처음에는 과장인 줄 알았어요. 근데 사실이더라고요. 저희 아이는 6살인데요. 아직도 탑니다. 특히 여행, 놀이공원, 쇼핑할 때 진가를 발휘합니다. 저는 사계절이 뭐예요? 만 5년을 겪어왔잖아요. 새 제품 사야 하는 육아템, 당근해도 되는 육아템 딱 견적 나오거든요. 휴대용 유모차는요, 새 걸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냥 뽕 뽑습니다. 특히 첫 만남 이용권으로 마음에 드는 걸 구매하시면 탈 때마다 만족스러워요. 제가 6살까지 태워보니 휴대용 유모차 고를 때 어떤 점을 위주로 봐야 하는지 깨달았는데요. 오늘 비교하면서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줄즈 에어2, 부가부 버터플라이2 비교해드릴게요. 제가 지난 영상에도 비교해드렸었는데요. 몇 달 지나지 않아 두 브랜드에서 바로 신제품 출시됐거든요. 두 개 제품이 가격도 비슷하고 신제품 출시 시기도 비슷해서 이 두 제품을 여전히 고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제 8개월 이상 지났으니 후기 낭낭이 쌓였거든요. 이 제품들의 업그레이드된 부분도 말씀드리고 실사용자들이 말하는 장단점 싹 다 정리해드릴게요. 우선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고민,
디럭스, 절충형, 휴대용 유모차.
어떤 거 사야 할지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그냥 딱 말씀드리면 디럭스랑 휴대용 유모차를 추천해요. 둘 다 신생아 때부터 준비해도 잘 써요. 아니 무슨 휴대용 유모차를 신생아부터 태워요? 하실 거잖아요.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다만 디럭스는 당근으로 준비하세요. 디럭스 사용 시기가 넉넉 잡아 돌까지예요. 그런데 가격이 정말 비싸요. 집 근처 산책이나 마트, 살랑살랑 다니실 때 디럭스 태우시고 차로 이동하거나 쇼핑몰, 판판한 길 다니실 때는 휴대용 유모차 태우세요.
아니, 휴대용은 약하지 않아요? 아기 머리 흔들려요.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 시기에 바구니 카시트 쓰시잖아요. 바구니 카시트의 큰 장점인 트래블 시스템, 그게 휴대용 유모차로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호환 가능한 트래블 시스템 어댑터 구매하셔서 휴대용 유모차에 끼우고 바구니 카시트 올리시면 돼요. 그럼 바구니 카시트 자체가 아이를 감싸는 형태가 됩니다. 다만 휴대용과 카시트의 조합은 울퉁불퉁한 길이 아니라 쇼핑몰, 백화점 같은 매끄러운 실내 위주로 사용해주세요. 참고로 안전한 바구니 카시트 영상으로 비교해드렸는데요. 그 4개 카시트 모두 줄즈 에어2와 부가부 버터플라이2랑 트래블 시스템 이용이 가능해요. 그럼 휴대용 유모차는 신생아 때 구매해서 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7년 꽉 채워 쓰는 거예요. 진짜 뽕 뽑겠죠? 그래서 휴대용 유모차는 좀 좋은 거 사고 싶다는 마음이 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놨어요. 좋은 거라면 뭐 고민할 필요 있나요? 두 개 중에 고르면 되죠. 재밌는 게 이게 우리나라의 고민은 아니더라고요. 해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줄즈 에어2입니다. 프리미엄 유모차들의 특징이 바로 핸들링이 좋다는 건데요. 줄즈 역시 핸들링이 좋습니다. 가볍게 훅훅 나가는 느낌이에요. 6.5kg으로 가벼워요. 한 손으로 들어도 힘들지 않는 무게예요. 보통 버터플라이2와 비교할 때 줄즈 에어2의 장점으로 꼽히는 게 이 무게예요. 최대 22kg까지 태울 수 있다고 해요. 22kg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실 거예요.
성장 도표를 보면 만 6세 75개월 남아 기준 평균 몸무게가 22kg이에요. 수치상으로도 초등학교 입학 전까지 탈 수 있죠. 풀 차양막이라 햇볕을 가려주고 잘 때도 시야를 전부 가려줄 수 있어요. 시트 각도도 105도에서 170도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아이가 자라면 자랄수록 휴대용 유모차는 이동수단이기보다는 이동침대, 다리 아플 때 타는 이동의자로 쓰이거든요. 유모차에서 잠들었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차양막 길이와 시트 각도인데요. 낮잠 잘 때 충분히 시야를 가려줄 수 있는 차양막 길이이고 충분히 편하게 눕힐 수 있는 각도예요. 풀 차양막 170도 각도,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조건이 잘 갖춰진 유모차입니다. 품질 보증도 10년 가능해요. 신생아부터 7살까지 태우는 기간 동안 AS는 걱정 없겠어요. 10년 보증은 영수증 있어야 가능하다고 해요. 10년이면 영수증 글씨가 지워질 테니 미리 사진 찍어두세요. 패브릭 분리하여 세탁 가능합니다. 분리 세탁이 가능하다는 점도 오래 태우게 되면 꼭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시트 분리되는 거 당연한 거 아닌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시트 분리가 안 되는 휴대용 유모차도 있더라고요. 장바구니도 8kg까지 수납 가능해요. 다른 휴대용 유모차와 비교해보면 5kg에서 많게는 10kg까지 가능하거든요. 8kg 정도면 넉넉한 편입니다. 장바구니는 뭐 장 볼 때 말할 것도 없고 놀이공원이나 여행 다닐 때 아이 도시락이나 간식, 온갖 짐, 겨울이면 패딩을 넣기도 하기 때문에 클수록 좋죠. 하단에 있는 끈으로 벨트 조임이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카시트처럼 당겨 조여주는 방식이에요. 보통은 어깨끈 따로, 허리끈 따로 하나하나 조절해줘야 해서 귀찮아서 그냥 널널하게 해놓고 다녀요. 패딩 입었을 때, 실내복만 입었을 때 벨트 조임 정도가 다른데 쉽게 조여줄 수 있다는 거 안전면에서 큰 장점이죠. 단점 말씀드릴게요. 안전바 6만원으로 별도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안전바가 필수인데 추가 구매해야 한다는 게 아쉬워요. 대신 컵홀더나 방풍 커버는 리뷰 작성 시 제공받을 수 있대요. 줄즈 에어2가 나오면서 버튼 하나만 눌러도 접을 수 있게 바뀌었어요. 접는 건 수월해졌지만 안전바를 열 때 회전하지 않고 가로로만 열린다는 게 불편하다는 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닫을 때 걸리적거리기도 해요. 아이가 타고 내릴 때마다 열고 닫아야 하는데 이 점은 좀 아쉬워요. 시트를 눕혀줄 때 지퍼를 열고 조절해줘야 돼서 불편하다는 후기가 많았어요. 줄즈 에어의 가장 큰 단점으로 꼽히는데요. 이 점은 개선되지 않고 그대로여서 많은 분들이 별 차이 없다는 평을 주었었죠. 아기 무게가 실린 채로 지퍼를 채우기가 힘들고 잠든 아기 눕혀주려고 지퍼를 열다가 소리에 깨우기도 한다고 해요. 다만 지퍼로 시트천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유모차 접었을 때 제일 깔끔해 보인다는 건 장점이에요. 또 차양막 메쉬창 쪽에 덮개가 없어 햇볕의 방향에 따라 볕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것도 단점이겠네요. 덮을 수 있는 천 하나 달아주면 참 좋겠어요. 다음으로 부가부 버터플라이2입니다. 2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기존의 단점으로 꼽혔던 점들이 많이 개선되어 나왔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핸들링. 부가부는 뭐 핸들링 말해 뭐해입니다. 유모차 무게는 7.3kg으로 줄주보다는 무겁습니다. 최대 22kg까지 태울 수 있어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차양막 길이와 시트 각도, 이게 버터플라이2가 나오면서 크게 개선된 부분인데요. 차양막이 기존보다 길어졌어요.
사양막이 더 깊게 덮을 수 있게 되었고 시트 각도도 160도까지 누울 수 있게 되었어요. 에어2와 다르게 각도가 미세 조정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사양막도 메쉬 부분에 덮개가 생기면서 볕을 차단할 수 있어 낮이어도 최상의 낮잠 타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장바구니는 줄즈2와 같이 8kg 가능해요. 버터플라이도 시트 분리하여 셀프 세탁 가능합니다. 또 시트 라이너를 별도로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걸 깔아놓으면 전체 다 벗겨서 세탁할 필요 없이 라이너만 세탁하면 돼 편리하겠더라고요. 유모차 위에서 간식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많이 지저분해지거든요. 품질 보증 기간은 4년입니다. 안전바는 구매할 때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안전바가 열 때 360도 회전이 가능해서 편리한 부분입니다. 단점 말씀드릴게요. 기본천이 보풀이 잘 일어납니다. 아까 말씀드린 시트 라이너로 보풀을 방지할 수 있겠어요. 시트 라이너와 레인 커버는 별도 구매를 해야 합니다. 등판에 메쉬가 없는 점이 단점으로 꼽히더라고요. 여름에 별도로 통풍 시트를 쓰거나 부가부 시트 라이너를 뒷면으로 깔아주면 통풍 시트 역할도 되기 때문에 이 점을 보완해 줄 수 있어요. 버터플라이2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단점으로 꼽혔던 부분들이 많이 개선된 모습이에요. 두 개의 휴대용 유모차, 제가 비교해드린 정보에 더해 실제 구매자들의 후기를 읽어보시면 선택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고정 댓글 링크 남겨둘게요. 추가로 제가 자료조사를 하면서 알게 된 팁인데요. 유모차를 오래 타다 보면 바퀴가 닳잖아요. 그렇게 바퀴 손볼 일이 있으면 동네 자전거 판매점에 방문해보세요. 삼천리 자전거 같은 대리점이요. 크기가 맞는 바퀴가 있기도 하고 바람 체크와 노즐 체크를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4년, 10년 보증해준다고는 하지만 AS 받기까지 시간도 걸리고 교체 비용이 꽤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돈과 시간을 아껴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